최근 더욱 어려워진 경제로 많은 분들이 대출을 하시는데요. 하지만 은행권 대출을 받기가 많이 까다로워지면서 이 금융, 삼 금융권에도 신청해보지만 높은 이자와 계속되는 대출 거절로 막막하셨을 텐데요. 오늘은 신용도와 전혀 관계없이 최대 이백만 원까지 간단하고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드리려 해요. 휴대폰을 통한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인데요. 저희 비상금 천국에서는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라는 부가서비스를 통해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, 해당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즉시 매입하여 현금으로 입금드리는 방식으로 이 모든 과정이 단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. 현재 소득이 없어도 신용도에 문제가 있어도 이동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상품권을 구매 및 판매하는 과정에서 일부 매입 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이 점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비상금 천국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진행해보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업체 비상금 천국. 최근 더욱 어려워진 경제로 많은 분들이 대출을 하시는데요. 하지만 은행권 대출을 받기가 많이 까다로워지면서 이 금융, 삼 금융권에도 신청해보지만 높은 이자와 계속되는 대출 거절로 막막하셨을 텐데요. 오늘은 신용도와 전혀 관계없이 최대 이백만 원까지 간단하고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드리려 해요. 휴대폰을 통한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인데요. 저희 비상금 천국에서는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라는 부가서비스를 통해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, 해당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즉시 매입하여 현금으로 입금드리는 방식으로 이 모든 과정이 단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. 현재 소득이 없어도 신용도에 문제가 있어도 이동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상품권을 구매 및 판매하는 과정에서 일부 매입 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이 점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비상금 천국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진행해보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업체 비상금 천국.